10개 화이팅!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아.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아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하나. 내가 예전에도 제기차기를 잘하진 않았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 10개, 10개, 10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할 수 있어! 아, 마지막 10개 할까봐 흥분했어. 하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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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니야, 10개. 아. 오케이, 10개, 10개 도전! 하나, 둘, 셋, 넷, 다섯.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하나, 둘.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10개 하고 피자 먹자. 하나, 둘. 아, 피자 무슨 피자야, 씨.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아, 10개가 이렇게 길었던가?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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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둘! 어이! 아, 10개 넘었다. 신기록이다. 아, 너무 목말라. 아, 핫소스 뿌려도 되나?
뭐뭐 시켰어?
내가 피자스쿨에서 제일 좋아하는 핫치킨피자 치즈크러스트 해서 그거랑 기본 피자, 치즈 피자.
이게 핫치킨? 이게 치즈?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코코랑 같이 올 수 있는 몇 안 되는 집이지.
원래 피자스쿨이 어디든 다 맛있긴 맛있어. 다 맛있는데 진짜 성신여대 살아서 하는 얘기가 아니라, 그리고 특히 여기가 좋은 점은 코코랑 같이 올 수 있다는 거.
응.
그러니까 반려견이랑 같이 올 수 있는 데가 사실 별로 많지가 않잖아. 피자 먹으러 와서 반려견이랑 같이 올 수 있다는 거는 진짜 큰 장점인 것 같아.
응.
근데 그것 때문에라도 여기 오게 되지 않아? 맛도 맛이지만.
그치.
너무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핫치킨 지금 몇 년째 먹는 거야?
몰라, 여기 피자스쿨 처음 나왔을 때부터?
한 10년 넘은 것 같은데. 맨날 핫치킨만 시켰어.
응, 맞았어. 미아 수유시장 근처 살았을 때 거기도 피자스쿨 있었거든. 그때 처음 피자스쿨을 접했어. 근데 와, 너무 맛있는 거야. 근데 성신여대 와가지고 먹었는데도 맛있어. 피자스쿨은 맛있어. 오, 매콤해.
우리가 요즘 외식을 잘 안 하는데 진주셔
응, 달라. 치즈 오븐 스파게티를
주문해.
먹겠어. 시켰어. 아, 치즈 크러스트 이 부분이 좋아. 이거를 이렇게 찍어서. 아, 감사합니다.
나왔어요. 아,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맛있어요.
4,000원 진짜 괜찮은 거 아니야? 맛있어.
다 먹었다. 갈까? 남은 거 싸와야지. 잘 먹었습니다.